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또 시작을 해볼까요? 돼지고기부터 먼저 볶을 거예요 텐데요.
제가 드릴게요.
예, 돼지고기 거기 옆에 들기름도 같이.
들기름? 아, 이거 들기름.
네네, 그것도 네. 먼저 돼지고기를 볶아줄 텐데요. 저는 돼지고기를 볶게 되면 돼지고기 육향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되게 찌개류를 할 때는 그냥 넣지 않고요. 저는 다 볶아요. 많이 볶아요. 충분히 볶아줘서 약간 겉면이 노랗게 익을 정도로 그렇게 한 다음에 하면 저는 되게 찌개들의 육향이 너무 좋아서 저는 그렇게 꼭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밥 냄새가 막 슬슬 나요.
네네, 이제 밥이 거의 돼가고 있고요. 이제 돼지고기에서 찌개를 만들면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온도가 올라갔고요.
들기름을 사용하면 풍미가 더 좋아지는 건가요?
네, 들기름이 우리가 보통 할 때 참기름으로 하기나 아니면 식용유를 넣고 해도 되고요.
네.
저 같은 경우 들기름을 하면 훨씬 더 좋죠. 됐네요.
네.
저는 이제 순서를 먼저 돼지고기를 좀 볶고요.
네.
돼지고기를 충분히 볶아졌다 싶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 묵은지를 같이 넣어서 또 볶을 거예요.
네.
일단은 특히 들기름을 사용할 때 너무 고온으로 하게 되면요, 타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온도를 낮춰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 어느 정도 익어가는 것 같아요.
온도가 네네, 어느 정도 다 익었고요. 지금 먹어도 좋겠죠?
네, 맛있어 보여요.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김치를 같이 넣고 한번 볶을 겁니다. 나중에 김치를 넣기도 하고요. 저처럼 먼저 넣어서 같이 볶게 되면 이 고기의 육향이 또 같이 들어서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이럴 때 저기에 있는 마늘 좀 한번 줘보시겠어요?
마늘.
예, 마늘 나중에 넣기도 하는데 저는 이제 같이 넣어서 김치에서 충분히 이제 어느 정도 국물이 나오기 때문에 타질 리는 없고요. 이렇게 살짝만. 우리가 묵은지를 썼기 때문에 고춧가루 성분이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네.
고춧가루 좀 넣고요.
음?
충분히 얘가 고춧가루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많이 넣어도 되고, 저 좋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해도 되고요. 새우젓 좋아하시는 분들 좀 새우젓 많이 넣어도 되고. 이렇게 하고 이제 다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자, 여기다가 하수를 아까 끓여놓은 물을 좀 더 쓸 거예요.
네.
저기 하수물도 쓰고요.
네.
우리가 쌀뜨물도 같이 좀 넣어서 좀 더 콩비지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좀 충분히 넣어도 됩니다.
맛있겠다.
네. 이제 좀 더 팔팔 끓게 되면 저 이제 검은콩 비지를 또 넣어서 그럼 마지막에 저 이렇게 넣으면 마지막에 또 간까지 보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이제 거의 끓어가거든요.
우와.
한번 간을 한번 봐보실래요, 우리?
아, 제가요?
네, 한 번만.
그럼 여기다가 조금만.
네, 한번 간 좀 보세요.
뭔가 좀 싱거운 것 같은데?
조금 싱거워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김치국물하고요. 아까 이제 묵은지 김치국물이거든요. 김치국물 좀 준비해놨으니까 김치국물도 좀 넣고요.
어.
새우젓도 조금 넣고요.
근데 보통 소금으로 간을 하지 않아요?
예, 보통 소금으로 간을 넣는데요. 원래 김치국물을 쓰게 되면 김치국물 자체가 이미 발효가 된 거잖아요. 좋은 소화제이기도 하고요. 또 새우젓 같은 경우는 우리 돼지고기 먹을 때도 가끔 같이 넣어서 먹죠.
네.
저기 육질을 부드럽게 하면서 소화효소, 소화작용을 잘해주고요.
어.
또 이제 새우의 껍질에 있는 키틴이라는 성분이 암 예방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증진하는 데 좋기 때문에 이건 맛뿐만 아니라 영양 측면에서 너무너무 좋은 거죠.
아, 역시 뭐 양념 재료 하나하나도 다 꼼꼼하게 따지고 선택하시네요.
네네.
최고.
이제 어디 한번 준비해놓은 비지를 넣을 거예요.
와. 와, 비주얼이 <laughs> 너무 먹음직스러운데?
비주얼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위에다 싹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한 소끔 끓이면 돼요. 한 3분에서 5분 정도만 더 끓이면 이제 완성될 것 같거든요. 그 사이에 우리 밥이 된 것 같아요. 한번 밥 좀 먼저 볼까요?
오, 밥도, 예.
이제 한번 끓일 동안 놔두고요. 오, 잘 된 것 같아요.
우와.
오, 탄내도 안 나고 한번 보세요.
냄새?
냄새 좋죠? 이거 냄새 보는 것은 탄내 났는지 안 탔는지 알 수 있어요.
어.
자, 밥은 다 된 것 같아서요. 밥 먼저 준비하고 국 끓여지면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